독일 마을로 유명세를 탄 남해군이 이순신 장군과 함께 전사한 중국 명나라 장수를 위한 기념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중국 관광객을 유치하기 위해서입니다. 이종승 기자입니다.
최근 남해 군수가 중국 장시성을 방문해 명나라 등자룡 장군의 묘소를 참배했습니다. 등자룡 장군은 정유재란 때 칠십 세 나이로 참전한 명나라 장수입니다. 시진핑 중국 주석이 지난해 칠월 서울대 강연에서 한국과 중국이 힘을 합쳐 일본의 역사의식을 극복하자며 언급한 인물이기도 합니다.
明朝邓子龙将军和朝鲜王朝李舜臣将军在露梁海战中双双殉职。
노량해전이 벌어졌던 남해 관음포입니다. 이곳에는 지금 이순신 장군 순국공원이 조성되고 있습니다. 남해군은 이순신 장군 순국공원 한켠에 등장군을 소개하는 시설을 설치할 계획입니다.
이순신 장군이 돌아가신 성지이고 등자룡 장군이 돌아가신 곳이지만 이곳을 또 한편으로 봤을 때는 관광객을 유치할 수 있는 그러한 우리 남해의 관광지로 이렇게.
남해군은 국내 유일의 유배문학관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서포 김만중을 비롯한 조선 유학자들이 유배와 특유의 문학을 꽃피운 곳이기도 합니다.
절도 고도의 그 유배지였습니다. 이러한 그 고독과 절망 속에서 어, 꽃피운 문학이 남해의 유배문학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최근에는 영화 국제시장에 힘입어 파독 광부와 간호사의 애환이 담긴 독일 마을이 관광 명소가 되는 등 남해군이 역사를 테마로 한 관광 기반을 확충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종승입니다.